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코로나19 방역 수칙에 따라 상영관 안에서는 물과 음료만 드실 수 있습니다. 팝콘과 스낵을 구매하시면 혼자 상영관 안에서는 물과 음료만 드실 수
네, 지금 도착했습니다.
있잖아요. 치마를 입으려고 했는데 짧은 거예요.
네.
아니, 이만큼 오는 거예요. 이거 나중에 뛰다가 괜히 맞아 같이.
그러면 제가 가려줄게요.
아, 괜찮아요. 저 노출증.
못생겼다. 아, 그랍니다.
아, 제가 오늘 당신만 하다고 화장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네, 렌즈도 꼈어요.
엄청 예뻐요.
렌즈도.
완전. 걸어오는데 여신인 줄?
뛰어왔는데요?
아, 날아왔는데 여신인 줄? 아우라가.
아우라?
뒤에서 아우라가.
아우라 영어로 스펠링 뭔지 알아요?
이응. 아. 이응. 길치인데 잘 찾아요.
그건 길치죠. 아, 길치가 아니죠.
아, 근데 길치일 때도 있.
약간 우울하면 몰라. 안 찾을래. ENFP님 뭐 다 알죠.
님도 ENFP잖아요.
네. 전 저 enfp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요.
언제는 ENFP라면서.
자기 농구 좋아해?
나 농구 개 사랑하지.
난 너가 더 좋은데.
아,
그죠?
이마. 어.
광대개미 가잖아요.
아, 맞다요. 걸어갑시다.
안 돼요, 더워요.
오케이.
아, 시원해. 안 시원해?
더운데요. 포토이즘 찍었어요.
맞아요.
안 보여줄 거임. 안 넘긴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미치겠어. 짜림.
저기 주문이요.
저기 냉메밀 2개 주세요.
웨이터처럼.
약간 바텐더.
뭔지 알죠? 아, 한 손으로 하자. 어? 사고 쳤다.
아.
사고 쳤다.
여기?
응? 아, 중지는 내가 더 크다. 뭐야, 표정 잘생겼다. 근데 나 너 인스타에서 처음 봤을 때 어디 사진 딱 봤거든. 약간 전지현 느낌 나가지고. 나만 그래?
아니야, 그냥. 굉장히 훨씬 더 있고. 아, 보지 마세요. 한 대 때릴 뻔했어요.
저 사실 젓가락질 못해요.
저도 이렇게 하면 아빠는 욕 먹어요.
저도 이렇게 해서 욕 먹어요.
볼로 젓가락 살라고요. 볼로 여기 다리 띄워주시면 돼요. 애미 좋아해요, 애미? 저 애미 비밀의 칸이랑 보죠. 뭐 봤어? 이때까지?
칼이랑 주술회전 약속의 네 번이거든요. 사륙의 천사랑
교고를 봤어요. 아! 팔도 안 봐요?
만화책으로 갔습니다. 만화책. 어?
다음에 PC방 갈래요?
좋습니다.
친해지는데 게임이 짱이더라고요.
인정합니다.
아, 제가 먼저 확인하고 올게요. 엘리베이터 잡고 있으세요. 저 뛰어갔다 오겠습니다.
네. 아니요, 제가 넣을게요. 있어봐요.
오케이.
아, 지난주에 누가 에어컨?
들켰다.
필라테스 하러 갈래요?
좋아요. 저 앞에 남자 사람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데.
쪽팔리게 생겼어. 괜찮아.
아니야.
부끄러워하지 마.
야, 부끄러워하지 마.
아니야.
우리는 최강이니까. 뭔지 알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헌혈하실래요? 할 것도 없는데.
어, 그래요? 나 화장 한 번도 안 해봤어. 해볼래?
해볼래?
어, 해보자.
야, 가자.
가자. 어디서 하는데?
근데 나 무서워.
아, 우리 생일 지났구나. 할 수 있네. 약간 ENFP잖아? 우리는 무계획으로 가야 돼. 저기 있다, 헌혈.
그치? 갈게요.
웃지 마세요.
<laughs> 헌혈 안 된대요.
뭐.
아, 빵 웃기지 말라 했죠?
저 빵구 소리 저렇게 안 작아요.
둘, 셋.
관광업도 없을 수 있는데. 아, 진짜? 좀 충격 먹을걸?
오, 네 목상도 괜찮은데? 전정님과 함께한 시간. 악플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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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녕하세요, sweet girl이.
약간 조명이 너무 없어요.
어?
이거 아니야?
맞는데?
오. 맨날 이제 하루에 콧구멍이 핫한데? 인형 뽑으신 기분이 어떠시죠?
인형 뽑아서 엄청 대박이고요.
네.
대박이에요.
이 정도면 맞고 와도 될 정도인데요?
미쳤어?
아니, 그건 아니.
감기 걸려.
괜찮아, 여름 감기쯤이야. 저는 갈리지 않습니다. 강한 여자.
강력.
강여.
네, 오늘 엄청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빠이. 이제 집에 도착했고요. 이제 씻고 이제 잘 겁니다. 정말 재밌었고요. 구독과